증시 흔드는 주가 조작 의혹. 지난주 연이은 주가 폭락으로 증권가를 뒤흔든 이른바 에스지증권 사태. 이 다단계 주가 조작 정황이 나오고 있고요. 연예인 임창정 씨를 비롯해서 연예계, 정계, 재계 유명 인사 등 천오백 명 넘게 주가 조작 일당에게 돈을 맡겼습니다. 이들이 굴린 돈이 이미 지난해 일조 원을 넘겼고 이걸 기념해서 조조 파티라는 이름을 붙여서 축하 파티도 열었다고 하죠. 이 구조적으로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건지, 앞으로 주식의 향방은 어떻게 될지 전문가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경제 빅픽처를 그려주시는 분이죠. 김광석 한양대 겸임교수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이티비씨가 연속으로 단독 보도에서 공론화된 사안입니다.
네,
지난주에 하락 폭탄을 맞은 그 일부 주식들이 여덟 개 종목이라고 하는데 요거 몇 면을 보면 좀 공통점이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네, 사실 업종으로 보면 공통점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네네네.
그런데 이 공통점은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말 그대로 대세 하락장 아니었습니까?
네.
그 대세 하락장 때 이 종목들이 모두 다 우상향했었던, 대세 상승했었던 그 특징이 있습니다.
음, 음,
꾸준히 장기 우상향했었던 이 특징이 있고요.
그러네요.
두 번째 특징은 특별한 이런 기업들이 악재도 없어요. 또 호재도 없어요. 악재도 없고 호재도 없으니까 주가 조작의 대상이 되기가 쉬운 겁니다.
아, 평탄하게 그냥 가니까.
상대적으로. 그렇죠.
네네.
별 악재가 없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예.
또 세 번째 주가 조작 의혹의 종목의 특징은 바로 거래량이 작다.
아,
지주회사의 특징이 있어요. 거래량이 많으면 주가 조작을 할래야 할 수가 없어요.
음,
삼성전자 보세요. 주가 조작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아.
거래량이 많은데 주가 조작이 작으니까 상대적으로 주가 조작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말씀해 주신 걸 들어보니까 주가 조작을 하기 유리한 어떤 주식이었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겠네요. 결과적인 해석이지만요.
네네.
자, 이번 사건의 피해자라고 주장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 그 임창정 씨입니다.
맞아요.
그 삼십억 원을 맡겼는데 알고 보니까 뭐 주식 팔십사억 원어치를 산 거였다라고 말을 했는데 일단 먼저 그 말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뭐 어떤 종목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그래프만 보, 보게 되니까 제가 뭐 수익이 뭐 이만큼 났다고 하니 그거 되게 좋겠다.
네.
십오억, 십오억을 개인 계좌로 만들었어요.
아,
저는 삼십억을 사, 샀죠, 주식을.
네.
저는. 근데 팔십사억이 사진 거예요. 쳤더니 저는 몰랐죠.
그러니까 자기가 넣은 돈보다 더 많은 주식을 살 수 있는 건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네. 보통의 경우에는 천만 원어치 주식을 사고 싶어요.
네네.
그러면 천만 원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네.
근데 천만 원이 없어도 천만 원어치 살 수 있다.
어.
이런 것을 소위 차액 결제 거래, 씨에프디라고 하는데요.
음.
투자자가 주식을 실제 갖고 있지 않습니다. 이 증권사가 대신 주식을 거래해 주는 거예요.
아.
대신 그 수수료를 영위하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투자자가 사백만 원밖에 없어요.
네네.
근데 그게 증거금이 돼서 증권사가 천만 원어치 주식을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사백만 원 가지고 두 배를 벌었다.
네.
그러면 사백만 원 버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만약에 사백만 원밖에 없지만 천만 원어치 살, 샀을 경우 두 배가 되면 천만 원을 버는 거잖아요.
네네네.
결과적으로 어, 우상향할 거다라고 믿음이 있을 경우 이렇게 일종의 외상거래를 하는 것이다. 그럼 어쨌든 증권사는 수수료를 챙길 수 있으니까 좋고 투자자는 더 많은 매매 차익을 벌을 수 있으니까 좋은 것이다.
음. 네.
말 그대로 그냥 비투의 하나의 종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까 그러니까 임창정 씨가 말한 대로 내 돈이 적어도 더 많은 돈의 주식을 살 수 있는 게 바로 그러니까 증권사의 명의로 주식을 매수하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투자자가 직접 거래하는 게 아니니까 양도세가 또 발생하지 않는 특징이 있고요.
아. 네.
그리고 외상거래다 생각하시면 좋겠고, 여기 중요한 개념이 바로 증거금이에요.
네. 음.
사백만 원이라는 증거금을 가지고 어느 정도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레버리지 투자다, 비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음. 네, 지금 말씀하셨지만 그 비투, 그러니까 리스크가 크지만 어쨌든 만약에 상, 우상향할 걸 확실하게 생각한다면 막 빚을 내서 투자하잖아요.
네.
뭐 그거랑 좀 비슷한 개념인 거예요.
네. 더더군다나 주가 조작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많은 투자자를 모아야 되잖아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사백만 원밖에 없으면 사백만 원밖에 주식을 못 사는데 천만 원어치, 사백만 원 있어도 천만 원을 살 수 있으니까 이 차액 결제 거래와 같은 비투를 활용해서 더 많은 매수세를 이끄는 것이다.
음. 음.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겠죠.
음. 그렇군요. 그러면 아까 말한 그 여덟 개 주식 종목 왜 이렇게 갑자기 그럼 폭락을 하게 된 거고 또 주가 조작에 이런 거래가 활용됐다고 지금 추측이 나오는 그 이유는 뭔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네네.
이렇게 무더기 하한가가 쏟아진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본다면 일단은 주가 조작 정황이 등장했죠.
네.
그럼 증권사들 입장에서 주가가 어, 주가 조작이 있었네. 제이티비씨에서 첫 보도를 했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하한가를 찍어요.
음.
그런 것을 보고서 증권사들은 어떻게 할까요? 증거금이 담보되기가 어려워져요.
아.
그럼 증거금이 사백만 원을 줬는데 사백만 원도 안 되는 증거금만 남아요.
네네.
그러면 증권사 입장에 어떻게 될까요?
손해볼 걸 생각하니까, 아하.
손해볼 수 있겠죠. 그 손해보는 걸 대신하기 위해서 보시는 것처럼 사백만 원의 투자자의 증거금이 있고 주식, 어, 증권사에서 육백만 원 정도를 빌려서 매수하는 방법인데, 근데 만기까지 빌린 돈을 못 갚거나 증거금 이하로 가치가 떨어져 버리면 증권사는 손실을 볼 수 없으니까 강제로 처분하는 겁니다.
네. 네. 음.
반대 매매가 바로인 겁니다. 자동으로 처분하니까 하한가가 연일 또 나올 수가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아. 그러니까 계속 어, 떨어지겠다, 안 되겠다, 강제 청산하자, 청산하자, 그게 쌓이면서 계속해서 급락하게 된다, 이렇게 해석하신 거군요.
네. 특히 어제 날짜에 하한가를 찍었습니다.
네.
그럼 오늘 날짜에 어제의 하한가로 그냥 강제 처분하는 방식인 거예요.
아, 어제 하한가로.
그러니까 하한가가 연달아 나타날 수 있는.
음, 그렇군요. 그러면 이게 참, 그러니까 투자자들은 뭔가 이 시스템이 건강할 거라고 믿고 있잖아요.
네. 네.
예를 들어서 뭐 금융감독원도 있고요, 금융위원회도 있고, 아니면 그 거래소도 이렇게 좀 감독을 하게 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런 작전을 알아챌 수가 없었던 거예요, 사전에?
참 의심을 할 수 있었을 텐데 안타깝게도 이 주가 조작단이 매우 치밀하게 이 주가 조작을 벌여왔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아, 네.
예를 들면 아이피 어드레스라든가 주소라든가 또 개인정보라든가 이런 것을 활용해서 그냥 각자 개인이 거래한 것처럼 꾸몄고 급등락이 있었던 게 아니라 그냥 일 년 동안 장기적으로 천천히 우상향하게 만드는 어, 주가 조작의 증언이 없구나라고 느껴지게 만드는 그런 치밀한 어떤 대응이 있었기 때문인 거라고 보여지고요.
음. 네. 아하. 음. 네.
어쨌든 제이티비씨 입장에서는 내부 고발자를 찾아서 결과적으로 내부 고발자가 없었다면 이 주가 조작 정황을 파악하기 어려웠었다.
음, 네. 네.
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 아까 미수거래, 외상거래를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그러니까 주식을 그러니까 그 주식을 산 사람은 결국에는 증권사 명의니까 내, 그 투자자, 내 돈을 낸 사람은 주식을 안 갖고 있는 개념인 건가요?
네. 네.
제가, 아, 네네.
그렇죠. 정확히 따지면 어, 그 차익만 가져가는 방식.
아, 차익만.
대신 거래가 많아지니까 증권사 입장에서는 수수료를 더 많이 받을 수 있겠죠.
네네.
네.
아, 그러니까 거래가 많아지고 우상향이 계속 확보가 된다면 서로 윈윈하는 구조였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다단계로 이렇게 많이 막 이렇게 달라붙은 그런 상황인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다단계로도 많은 투자자들을 부르고 그 많은 투자자들을 불렀으면 열 명이 또 다른 열 명을 불렀고 그 각각의 열 명, 열 명이 차액 결제 거래를 활용한다면 더 많은 투자 자금을 모을 수 있겠죠.
네네. 네. 네. 네네.
여기에 또 한 가지 근거가 바로 신용거래라는 건데요.
신용거래.
신용거래라는 개념은 말 그대로 증권사가 이번에는 돈을 빌려주는 개념이에요.
아.
은행에서 돈 대출하듯이 말 그대로의 비투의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렸던 차액 결제 거래, 일종의 미수거래라고 합니다.
음. 네.
그리고 신용거래, 이 두 가지 정황이 여실히 나타납니다.
음.
네, 그런 것을 보면 어, 주가 조작 정황이 있구나 판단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죠.
음. 아, 그렇군요. 자, 지금 이제 하한가가 연일 그 여덟 개 종목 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하한가니까 이른바 줍줍이라고 하죠.
네.
아, 지금 그럼 이 종목들 한번 사볼까?
네.
나중에 좀 오르지 않을까? 이 생각을 또 하시는 투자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번 조언을 해주신다면요.
최근 이제 포털 사이트에 핫다라는 단어가 등장했습니다.
핫다. 어.
핫다. 이게 하한가 따라잡기.
아.
그러니까 삼 일 연속으로 하한가를 찍다 보니까 어, 이 거래되는 가격은 일 년 전, 이 년 전 가격하고 비슷해.
음.
그럼 이 정도면 주가 조작에 따른 조정은 충분히 받았으니 이제 저점 찍고 반등할 일만 남았어 하면서 하한가를 따라잡고 이제 또 소위 말하는 어, 크게 상승하는 그 기조를 만나보자.
아. 네.
이런 방식으로 투자하는 방식인데 이것은 매우 위험한 방식이다라는 것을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아, 네네.
왜냐하면 어, 주가 조작 정황에 대해서 지금 조사 과정에 있잖아요. 조사 결과가 나오진 않았잖아요.
네네.
그것에 따라서 또 한 번 하한가를 맞이할 수도 있고요.
음.
또 이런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증권사들이 또 한 번 여러 가지 방식으로 내던지는 일들이 벌어질 수 있어요.
음.
그러면 어, 하한가 따라잡겠다고 하면서 또 다른 하한가를 맞을 수 있으니까 매우 조심스럽게.
아.
주식 투자의 근본이 뭡니까? 중장기적으로 유망한 그런 기업을 발굴해서 내가 그 기업과 동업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장기 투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핫다 같은 이런 투자 열풍이 다시 불면 안 되겠다.
아.
그런 욕심이 이런 주가 조작 사태를 만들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요.
음.
이 머니클래스와 함께 건전한 투자, 장기 투자, 잃지 않는 투자, 그런 투자 방식을 좀 영위하셨으면 좋겠다 의견 드리겠습니다.
아, 중요한 말씀 해주셨네요. 지금 뭐 하한가 막 치고 줍줍 이런 온라인상에 지금 사볼까 이런 좀 움직임이 있는데 위험할 수 있다.
네.
아, 가치를 잘 봐야 된다. 기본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럼요.
이런 말씀 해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